모으긴 어려운데 새는 돈은 나도 모르게 줄줄 셉니다. 백세 시대, 지금부터 돈 새는 습관 세 가지 꼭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사소한 구독료. 티비 스트리밍, 음악 듣기, 운동 앱, 신문 구독. 처음엔 한 달에 오천 원이니까 괜찮겠지. 근데 이런 게 다섯 개만 돼도 매달 이삼만 원, 일 년이면 삼십만 원. 한 달에 한 번은 정리하기, 안 쓰는 구독 무조건 해지. 두 번째, 불필요한 보험료. 삼십 대 때 들었던 보험, 아직도 그냥 내고 있진 않나요? 보장 겹치고 혜택 없는 보험 때문에 매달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씩 빠져나가는 경우 많아요. 내 보험 계약 조회 서비스로 내 보험 확인하고 중복, 쓸모없는 건 정리. 세 번째, 충동구매, 홈쇼핑. 티비 홈쇼핑 보다가 이건 사야 해. 앱 켜자마자 원 플러스 원 특가 클릭. 필요 없는 물건이 쌓이고 통장은 텅텅. 사고 싶다 생각나면 이십사 시간 두고 보기. 내일도 생각나면 그때 사도 늦지 않아요. 나이 들수록 새는 돈 막아야 여유 있는 노후가 옵니다. 이 영상 부모님, 지인에게 꼭 공유하세요. 작은 절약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.